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박문각에서 교육학을 가르치고 있는 SELF교육학 최원휘라고 합니다. 어, 일, 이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선생님들 일, 이월 잘 보내셨나요? 저와 함께 일순환 강의를 들으시면서 합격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신 선생님도 있으셨을 것 같고, 뭐 개인 일정을 소화하시거나 전공 공부에 좀 더 매진하시느라고 교육학은 다음에 해야지 라는 선생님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어떤 선생님이든지요, 이제 삼월에는요 교육학의 핵심 이론과 개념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작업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어떻게 하면 교육학의 핵심 이론과 개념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이순환 강의의 안내를 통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의 강의의 컨셉은 이렇게 순환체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총 다섯 번에 걸쳐서 반복과 심화를 거치면 합격에 다다를 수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일 순환 강의가 이제 끝났네요. 교육학의 기본적인 이론들 한번 쫙 훑어봤습니다. 이제 삼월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야 될 시기인데요. 아, 물론 교육학의 기본 이론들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비효율적일 수가 있어요. 이제는 핵심 이론과 개념들 중심으로 우리가 선택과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고 집중하느냐? 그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요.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거 바로 기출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순환 강의의 컨셉을 이렇게 기출 내재화 강의다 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자, 이번 강의에서는요, 강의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교육학에 기출되었었던 이론들 중심으로 핵심 내용들을 다시 한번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고 채워보고 써보는 활동을 하면서 기출되었었던 내용들을 충분히 내재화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될 거예요. 자, 강의 일정을 보시면요, 오프라인 기준으로 봤을 때 삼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오월 이일까지 총 십육 회에 걸쳐서 강의가 진행됩니다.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총 세 시간에 걸쳐서 강의가 진행되니까요. 선생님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드디어 이번부터는 우리 교재가 나오게 됩니다. 기본 강의를 들으셨던 선생님들에게는 정말 죄송한 마음이 커요. 생각보다 어, 일정이 지체가 되면서 선생님들께서 계속 프린트물로 강의를 들으셨는데요. 정말 다시 한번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자, 드디어 이번 강의부터는 제 교재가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들 교재에다가 열심히 필기하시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를 풀어보게 되는데, 기출문제를 뭐 별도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아니면 다운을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강의 때마다 어, 별도로 배부해드릴 예정이에요. 거기는 제가 만든 자료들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 그것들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기출문제, 기출이론들 강의예요. 그러다 보니까 총 팔 회, 어, 팔 주차 십육 회에 걸쳐서 강의가 진행되는데 아무리 봐도 어때요? 교육과정, 교육 방법, 교육 행정, 교육 평가 등 우리 시험에서 자주 나왔었던 빈출 파트 중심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자, 그리고 매일매일 강의는 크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눠져 있는데 전반부 같은 경우에는요, 영역별로 기출 이론들을 설명할 겁니다. 근데 모든 내용들, 막 등장 배경부터 설명하기보다는 핵심 중심으로 빠르게 설명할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우리가 후반부 강의를 진행할 때는 객관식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객관식 기출 변형 문제를 채워보고요. 그리고 논술형 기출문제를 써보는 그런 활동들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풀채써의 컨셉을 한 것이 이번 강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번 이렇게 문제들을 제공해 드릴 예정이에요. 풀어볼 문제 한 열다섯 개 내외, 그 다음에 채워볼 문제 열 개 내외, 그리고 써볼 문제 뭐 다섯 개 내외, 이렇게 가-, 그 문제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객관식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태까지 나왔었던 문제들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삼 학년도까지의 문제 중에서 우리 시험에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 선생님들 공부에 꼭 봐야 될 부분들을 한번 추려봤어요. 아, 객관식 문제를 왜 보나요? 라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자, 우리가 선생님들 공부하다 보면요, 용어상의 혼란이 올 때도 있고 막 특징이 명확하게 정리가 안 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객관식 기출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 객관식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이 이론의 핵심들은 이런 것들이구나 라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출 변형 문제를 채워보는 활동들을 할 텐데요. 자, 우리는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 논술을 해야 돼요. 근데 선생님들 중에 한 번도 그런 논술을 안 해보셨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어색해서 글 쓰는 게 어려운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무엇인가 서본결을 거쳐서 쓴다? 아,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일단은 내가 알고 있는 내용부터 간단하게 써보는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 바로 이렇게 빈칸 채워보는 활동을 할 겁니다. 먼저 이제 문제, 제가 기출문제를, 객관식 기출문제를 우리 시험에 맞게 조금은 변형을 할 거예요. 이렇게 변형을 하고 나서 답을 쓰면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답을 바로 쓸 수 있다라는 선생님들은 여기 밑에 제시된 제가 제시한 답을 지워놓고 바로 쓰셔도 되고요. 만약 그런 것들이 조금 어색하신 선생님들은 제가 쓴 답안을 보다가 이렇게 빈칸에다가 알맞은 답을 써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점점 써보는 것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논술형 기출문제를 직접 써보는 활동을 할 텐데요. 풀 텍스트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영역에 맞춘 한 단락 중심으로만 우리가 답안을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들을 보면서 제가 작년에 선생님들을 많이 이제 첨삭도 하고 채점도 하고 하면서 어떤 것들을 주로 실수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 아, 이렇게 쓰면 조금 안 좋은 답안, 이렇게 쓰면 조금 좋은 답안, 이런 것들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선생님들께 이순환 강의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셀프 교육학 이순환 강의의 컨셉, 바로 기출 완전 정복에 있습니다.
기출문제 하반기부터 하시면 늦습니다. 우리는 이제 상반기부터 기출 이론들을 완벽하게 내재화하고요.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채워보고 써보는 활동을 통해서 인출의 과정들을 차근차근 밟아갈 필요가 있어요. 자, 다가오는 삼월과 사월 저와 함께 이순환 강의를 함께 들으시면서 우리 합격을 위해 좀 더 다가가는 그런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선생님들, 그러면 이순환 때 뵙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